안녕하세요. 저는 효니예요. 오늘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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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 산 장난감을 가지고 한번 놀아볼 거예요. 그러면은 Let's go! 슛! 봐봐요. 이 장난감들이에요. 자, 이거 이, 이 공주도 나오고 이 공주도 나오고 이 공주도 나오고 바로 친구들이 좋아하는 엘사. 우리 친구들. 근데 어, 그 이건 저한테 산타 할아버지가 준 거예요. 산 게 아니고. 산타 친구들이 친구들이 놀랄까봐 산타 할아버지 이게 안 사고 제가 산다고 말했어요. 왜냐면 재미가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음 그래요. 그리고 그 산타 할아버지가 산타 할아버지가 주신 장난감을 가지고 한번 놀아 보, 보려고 가져가 가져왔어요. 그럼 한번 가보지 가볼까요? 슈! 그러면은 놀러 한번 가보세요. 아니 근데 서명을 해줬잖아요. 어 근데 음 놀이는 못하고 그냥 사람들이 구경만 하는 거예요. 구경. 네, 싫어요 누르지 말고 구독자 꾹꾹 눌러주세요. 꾹. 우선 엘사, 엘사 먼저 이야기. 안녕, 나는 엘사야. 너 이름은 뭐니? 아, 그래? 그럼 나는 앞구르기를 잘해. 그치? 그리고 안나 동영상도 한번 찍어볼게요. 안녕, 난 옆구르기를 잘해. 나는 발차기를 잘해. 헛둘! 난 잘하는 게 하나도 없고 난 춤을 잘 춰. 그리고 난 노래를 못 벌어. 이 친구들이 장난감이래요. 제가 맨날 노, 노는 건지 아니면은 조금, 조금 노는 건지 아니면 많이 놀죠. 그럼 많이 노는 거면은 좋은 거예요. 알겠죠? 근데 은진이와 효은이랑 찍은 거는 은진이 오빠는 지금 책을 읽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은준이 오빠는 못 모아요. 알겠죠? 그리고 현준이 오빠도 구독자 꾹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왜 머리 잘랐다고요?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그래요. 여기, 여기만큼 봐봐요. 여기만큼은 안 오는데 여기 조금 어깨만큼 와요. 그래가지고 여기 조금 잘라줬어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자른 거예요. 근데 이 머리 스타일은 엄마가 좋아하는 스타일. 자, 우선 머리띠를 쓰고 오겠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 트리, 이거 크리스마스 트리, 트리. 네, 잠깐만요. 자, 이렇게 예쁜 트리. 근데 이 트리는 너무 예쁘죠? 근데 이 트리 유치원에, 제가 유치원에서 가져온 거예요. 근데 저 소원은 시크릿 주제가 되고 싶은 거랑, 근데 키티 장, 장난감, 장난감을 갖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장난감을 가지고 오고 싶어서 이 블럭 장난감, 공주 장난감을 가져가 봤어요. 그러면은 이제 은준이와 효은이는 끝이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구, 구독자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